자, 유형자산, 기계장치, 감가상각 관련된 내용입니다. 엑스 일 년 초에 기계장치를 사백오십만 원에 구입했습니다. 구입가격이 사백오십만 원이죠. 근데 설치 및 시험 가동 등으로 오십만 원을 지출했습니다. 자, 유형자산을 경영자가 의도하는 방식으로 가동하는 데 필요한 장소와 상태에 이르게 하는 데 직접 관련되는 원가는 유형자산의 취득원가에 포함을 시키죠. 즉, 유형자산을 의도하는 방식으로 사용 가능하는 상태에 이르게 하는 데 소요되는, 어? 그 직접 관련된 원가는 취득원가에 포함시킨다는 겁니다. 자, 기계장치를 사백오십만 원에 구입했는데 이걸 사용하려면 설치 및 시험 가동을 해야 되므로 이거는 기계장치를 사용하기 위한 불가피한 지출이죠. 자, 그래서 이런 거는 기계장치 취득원가에 포함을 시킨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유형자산의 원가에는 이와 같이 구입가격뿐만 아니라 사용 가능한 상태로 이르게 하는 데 소요되는 직접 관련되는 원가, 그리고 복구원가의 현재 가치도 유형자산의 취득원가에 포함을 시켜야겠죠. 자, 그래서 여기서는 사백오십만 원 구입가격에 사용 가능한 상태에 이르게 하는데 직접 관련되는 원가 오십만 원을 포함해서 오백만 원이 기계장치 취득원가가 될 겁니다. 자, 그리고 기계장치가 사월 일일부터 엑스 일 년 사월 일일부터 사용 가능하게 되었다. 이 의미는, 자, 감가상각은 사용 가능하게 된 시점부터 감가상각을 하죠. 그래서 사월 일일, 그러니까 일월 일일 날 구입했지만 감가상각을 사월 일일부터 어, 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기계장치 취득 원가 오백만 원이 사월 일일까지 유지가 되고 이때부터 감가상각을 실시한다는 것이죠. 감가상각은 사용 가능하게 된 때부터 시작합니다. 내용연수가 오 년이고 잔존가치 오십만 원으로 추정하는데 이중체감법으로 감가상각을 합니다. 상각률은 정액법의 두 배죠. 그러니까 내용연수가 오 년이므로 정액법의 상각률은 오분의 일, 즉 이십 퍼센트죠. 자, 그런데 이중체감법의 상각률은 그 두 배이므로 사십 퍼센트라는 겁니다. 자, 주의하실 점이 이 정률법하고 이중체감법은 기초장부금액의 상각률을 곱해서 연간 감가상각비를 계산한다는 거죠. 다른 방법은 감가상각 대상금액의 상각률을 곱하는 반면에 이 정률법과 이중체감법은 기초장부금액의 상각률을 곱한다는 것입니다. 꼭 주의하셔야 돼요.
자, 문제에서는 지금 엑스 삼 년에 인식할 감가상각비를 요구했습니다. 엑스 삼 년에 인식할 감가상각비. 음, 그래서 이제 엑스 이 년까지, 엑스 이 년 말 기계장치 장부금액을 한번 구해봅시다. 엑스 이 년 말 기계장치 장부금액. 최초 인식금액은 엑스 일 년 사월 일일 감가상각 하기 전에 금액이 오백만 원이었죠. 자, 최초 일 년하고 나머지 아홉 달이죠. 최초 일 년이 엑스 일 년 사월 일일부터 엑스 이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가 최초 일 년이고, 그리고 나머지 엑스 이 년 사월 일일부터 십이월 말까지 아홉 달. 그래서 일 년하고도 아홉 달 동안 감가상각을 하면 됩니다. 자, 이중체감법이기 때문에 엑스 이 년 말 장부금액을 구할 때는 취득원가 오백만 원에서 감가상각 누계액을, 취득원가에서 감가상각 누계액을 차감하면 되는데, 감가상각 누계액은 최초 일 년하고 그 다음 아홉 달 상각액, 감가상각비를 더하면 되죠. 자, 이중체감법은 기초장부금액의 상각률을 곱해서 감가상각비를 구한다고 했어요. 그래서 최초 일 년의 장-, 감가상각비는 기초장부금액 오백만 원의 상각률 사십 퍼센트를 곱한 금액입니다. 그래서 오백만 원의 사십 퍼센트가 즉 이백만 원이 최초 일 년의 감가상각비죠. 자, 그리고 그 다음 나머지 아홉 달 동안의 감가상각비는 어떻게 계산합니까? 감가상각은 일반적으로 당연히 월할 계산이죠. 그래서 두 번째 연도의 감가상각비를 계산하면 되는데, 자, 두 번째 연도의 감가상각비 기초장부금액의 상각률을 곱해요. 그래서 기초장부금액은 자, 첫 번째 연도의 감가상각을 사십 퍼센트만큼 했기 때문에 두 번째 연도 기초 시점에서의 장부금액은 오백만 원 곱하기 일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죠. 오백만 원의 사십 퍼센트 곱한 금액이 최초 일 차 연도의 감가상각비이므로 그 금액을 뺀 나머지 금액이 이 차 연도 초의 감가상각 기초장부금액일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차 연도 초의 기초장부금액에 상각률 사십 퍼센트를 곱한 이 금액이, 즉 오백만 원 곱하기 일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곱하기 사십 퍼센트 여기까지 한 게 두 번째 연도의 감가상각비죠. 자, 그런데 그 두 번째 연도에 아홉 달 동안만 사월 일일부터 십이월 말까지 아홉 달 동안만 상각하므로 십이분의 구를 곱해야겠죠. 자, 그래서 첫 번째 연도의 감가상각비가 기초장부금액의 사십 퍼센트이고 두 번째 연도의 감가상각비는 기초장부금액이 오백만 원의 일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, 요게 기초장부금액이고 상각률 사십 퍼센트 곱하면 그 금액이 이 차 년도의 연간 감가상각비입니다. 아홉 달 동안 상각하니까 십이분의 구를 곱하는 거죠. 자, 그래서, 어, 엑스 일 년 사월 일일부터 엑스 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의 감가상각 누계액이 그 금액을 계산한 금액입니다. 그래서 계산하면 이백십만 원이에요. 계산이 조금 복잡한데 이거 조금만 주의해서, 어, 생각하시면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. 근데 훈련이 좀 필요해요. 자, 이 엑스 이 년 말에 감가상각, 어, 저 기계장치 장부금액을 구할 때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. 자, 오백만 원에 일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하면, 자, 오백만 원에 사십 퍼센트 하면 이게 일 차 년도의 감가상각비죠. 그래서 일 차 년도의 감가상각비를 뺀 나머지 금액이니까 이 금액이 일 차 년도 말, 즉 이 차 년도 초의, 어, 기계장치 장부금액이죠. 그래서 이 차 년도 초의 장부금액에, 장부금액에 상각률 사십 퍼센트를 곱하면 그게 이 차 년도의 감가상각비죠. 감가상각비. 자, 그런데 이 차 년도에는 지금 여기 아홉 달만 상각하니까 그 금액의 십이분의 구만 계산한 게 이 차 년도의 감가상각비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금액 자체가 이 차 년도 초의 감가상각비였으므로 거기에서 이 차 년도의 감가상각비를 빼면 그 나머지 잔액이 십이월 말에 이 차, 엑스 이 년 십이월 말에 기계장치 장부금액이 된다는 것이죠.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이 계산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약간의 테크닉이 필요한 건데, 어, 여기서는 이중체감법 관련해 가지고, 어, 여러분들이 이 중급회계라든지 기본적인 내용을 좀 다시 정리하시면서 보시면은 될 겁니다. 자, 이 문제에서는 지금 엑스 삼 년 말에 감가상각을 하-, 어, 하려고 하는데 매년 말 잔존가치 재검토하고 있죠. 엑스 삼 년 말 잔존가치가 이백오십만 원으로 증가할 걸로 추정이 됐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잔존가치 추정금액의 지금 이 잔존가치 추정금액의 변경은 회계 추정의 변경이죠. 자, 따라서 엑스 삼 년도 이 잔존가치의 변경은 그 전년도 엑스 이 년 말까지의 회계 처리를 변화시키지 않고 변화시킬 수가 없고 엑스 삼 년도부터 전진 적용하죠. 자, 그래서 엑스 이 년 말에 기계장치 장부금액이 이백십만 원인데 엑스 삼 년 말에 감가상각 하려고 봤더니 잔존가치가 기계장치 장부, 장부금액보다 더 큰 경우죠. 자, 이러한 경우에 이 유형자산의 잔존가치가 해당 자산의 장부금액보다 큰 경우 또는 같거나 큰 경우입니다. 자, 이때는 감가상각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. 잔존가치가 장부금액보다 작은 금액으로 감소될 때까지 감가상각을 하지 않는다. 그래서 감가상각비가 제로입니다. 답이 일 번이죠.